이제 제발 그만 좀 해. 잘못했다고 사과했잖아. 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야? 당신 말대로 전 남편 사진 지우고 예전 시부모님한테 전화드려서 이제 안 만난다고 했잖아. 더 이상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돼?
빌어.
뭐라고?
무릎 꿇고 빌라고 나한테.
뭘 빌라는 거야?
나 스물다섯부터 지금까지 너한테 상처받았던 모든 것들에 대해서.
대단하다.
빌면, 빌면 풀리고?
모르지. 나도 내 맘을 모르겠는데.
차라리 이혼을 하자고 해. 왜 이렇게까지 하면서 나랑 살려고 하는 건데?
이혼 얘기를 네가 먼저 꺼낼 처지야? 너 나랑도 이혼하면 벌써 결혼 두 번째 망하는 거야. 돈 벌 능력도 없고 애는 딸려있고. 나 아니면 누가 널 거둬준다고 이혼 얘기야? 고마워하질 못한 망정.
당장이라도 저 비열한 얼굴에 이혼 서류를 집어던지고 싶었습니다. 하지만 차마 그럴 수가 없었죠. 왜냐하면
설마.
제 뱃속에 아이가 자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
와, 이거는 뭐 보나마나 이 차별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.
아, 이건 안 되는 것 같아.
나 어떡하면 좋을까? 지우는 게 맞는 걸까? 애는 아무 잘못도 없는데. 나 무서워, 민영아. 이 고통 속에서 아이를 낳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, 이혼을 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하고 무력하게 눈물만 흘리던 어느 날.
서준이 너 누굴 닮아서 이렇게 매일 말썽이지?
아.
집에서 쫓겨나봐야 정신 차릴래? 내 덕에 비싼 공부하고 좋은 집에서 살면 얌전히 말 잘 들어야지. 너네 아빠랑 살 때도 그렇게 말 안 들었어? 그리고 너 유치원에서도 친구 장난감 뺏어서 싸웠다며. <laughs> 누구 자식 아니랄까 봐. 서준아, 너네 아빠처럼 남의 거 뺏고 살면 벌 받아. 너네 아빠 봐봐. 남의 여자 뺏어서 살다가 벌 받아서 하늘나라 갔잖아.
어, 애한테 저렇게 말을 해. 아,
진짜 저 정도면 진짜.
쟤 병이다.
정신병이다. 진짜 정신병이다.
너무,
쟤 정신병자다.
한 번만 더 어지럽히고 말썽 피워봐. 그땐 홀딱 벗겨내서 쫓아낼 테니까 알았어?
학대야, 학대. 저거 학대야. 아.
하경아.
그래.
그래, 날려야지.
완전히.
나가.
나가.
집 가서 나가.
응.
살지 마.
진짜 미친. 아.
아유, 진짜 쓰레기 진짜.
음.
야, 이 비열한 자식아. 나로도 부족해서 이제 서준이한테까지 전 남편 얘기를 들먹여? 그동안 나 없는 데서 애한테 얼마나 상처 줬어? 말해. 말해, 얼마나 상처 줬어!
아이씨! 하도 애가 말 안 들어서 좀 혼낸 것뿐이야. 그게 애 앞에서 뺨 때릴 일이야?
뺨만 때린 걸 다행으로 여겨. 맘 같아선 그 자리에서 죽여버리고 싶었으니까.
뭐?
이혼해.
해봐.
아.
천하의 못난 놈이구나.
음.